네, 안녕하세요. 이제 챕터 일 액션 RPG 게임 전투 성장 네, 경제 밸런스에 대해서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콘텐츠는 이제 게임 밸런스 강의 챕터 일이고요. 액션 RPG 게임의 이제 전투, 성장, 경제 밸런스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처음 콘텐츠 일 번은 이제 밸런스 기획의 개념 및 정의, 게임 내에서 밸런스란, 밸런스 기획의 역할 및 궁극적인 목적, 밸런스 기획에서의 중요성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콘텐츠는 이제 액션 RPG 게임의 전투 밸런스, 액션 RPG 게임 내에서의 전투 밸런스와 전투 밸런스의 기준에 대해서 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밸런스 기획의 개념과 정의예요. 게임 밸런스가 이제 챕터 일인데요. 액션 RPG 게임의 전투 성장 경제 밸런스 일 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게임의 구성 요소 중에 이제 수치가 있는데 게임에 있는 캐릭터와 몬스터, 장비 아이템은 그래픽 리소스 등을 통해서 이제 플레이어들은 이렇게 보여지죠. 근데 해당 요소들은 여러 수치 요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요 게임의 수치를 균형적으로 맞추는 게 이제 밸런스고요. 그래서 수치가 여러 가지 저장하죠. 우리가 뭐 게임 플레이를 하다가 성장을 할 수도 있고 몬스터를 잡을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스테이지를 여러 번 반복할 수도 있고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 이런 수치들이 있잖아요. 그런 여러 이제 수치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균형적으로 이제 맞추는 게 이제 밸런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요소들은 수치 설정에 따라서 전투 및 전체적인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이제 크게 미치고요. 장비 제작 및 강화, 스테이지, 피브이피 컨텐츠 등 다양한 요소에도 네, 수치 및 규칙들이 예, 존재하고요. 해당 수치들은 게임 요소에 좀 막강한 영향을 미치면서 게임의 재미에도 네, 크게 영향을 줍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게임 내 들어가는 수치 예시로는 저 보시면은 뭐 캐릭터 정보가 그 들어가면은 많죠. 캐릭터 이제 정보가 들어가면 많은데 거기서 뭐 체력이라든지 공격력이라든지 방어, 방어력이라든지 공격 속도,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량 또는 이제 속성, 뭐 속성 방어력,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attack rating이라고 해서 공격 이런 비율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레벨, 경험치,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공격 팩터의 그런 것들을 합쳐서 한 뭐 전투력이라든지, 그리고 캐릭터를 뭐 승급시킬 수 있, 다고 하면 이제 별 등급이 있고, 별을 몇 개 모아, 캐릭터 조각을 몇 개 모아서 승급을 시킬 수 있다 라고 하면은 이제 그런 수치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수치들이 있어요. 그래서 알피지 게임 내에서 캐릭터가 가진 수치는 첫 번째 뭐 성급 레벨과 조각, 캐릭터 성급 레벨에 필요한 조각수, 두 번째 이제 캐릭터 경험치, 캐릭터 레벨과 필요한 경험치 양, 세 번째 캐릭터 능력치, 전투에 등에 영향을 주는 능력치, 그 외에도 이제 성장할수록 올라가는 이제 능력치 개수, 스킬 개수 등 캐릭터 하나에도 많은 수치가 들어가면서 텍스트 등을 통해 표시될 수 있죠. 그래서 위 수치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캐릭터 성능이 좌지우지돼서 이런 수치들을 균형 있게 이제 맞춰야 되죠. 그래서 요건 이제 아군 수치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는 이제 적군 수치가 있을 수가 있고, 성장함에 따라 또 수치가 달라질 수 있어서 성장 밸런싱도 이제 맞춰야 되고, 전투할 때 재밌게 하려면은 전투 밸런싱도 맞춰야 되고, 보상을 얻는다. 그래서 보상이 적절한가, 또 이제 돈을 쓰게 하려면은 보상을 이제 적절하게 주고, 이제 그 가격이 괜찮은가, 이런 것도 다 밸런싱 요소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이제 설명을 드릴게. 밸런스 기획이란 무엇일까요? 게임 내 재미 부분에 큰 영향을 주는 수치들을 플레이어들이 재미를 느낌과 동시에 게임 월드가 붕괴되지 않도록 균형 있게 설정해주고 조정해주는 게임 기획 파트를 의미하죠. 밸런스 기획을 생각하면은 기본적으로 게임 내 수치 및 수식을 조정해서 밸런스를 조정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은 게임 규칙이나 각 요소의 규칙을 조정해서 밸런스를 조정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수치가 잘못 들어갈 수 있죠. 뭐 A라는 직업을 B라는 직업에 비해서 너무 약하게 설정한다. 그러면은 이제 직업 간의 균형이 무너지게 돼요. 뭐 A 유저들은 불만이 생길 수 있겠죠. 왜 이렇게 A 직업이 약하냐? 그러면 이제 개발자들은 이제 모니터링 후 A 직업에 대한 밸런스 조정을 시작하죠. A 직업이 가진 능력치 수치 및 스킬 개수 등의 수치 조정을 하고, A 스킬 중 일부를 변경하거나 리메이크하고, 궁극적으로 유저들이 재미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밸런스 조정을 하고요. 위와 같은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밸런스 기획자들은 이제 계속 주시하고 있어야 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유저들이 밸런스를 잘 맞추면은 만족을 하게 되겠죠. 뭐 드디어 할만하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불만이 생기면은 뭐 이걸 조정을 제대로 안 한다. 그러면은 A 유저들이 B 직업으로 옮기거나 또는 게임을 떠나겠죠. 뭐 화를 내면서. 그래서 아이템 가격이 상승하고 아이템 가격이 너무 비싸서 뭐 게임 못하겠다 이럴 수도 있고요.
뭐 비직업 유저가 많아지자 아이템 값이 상승하고 게임 월드가 붕괴되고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저 비직업만 가지게 되면은 뭐 최고가 될 수 있다. 저 특정 아이템만 가지게 되면은 최고가 될 수 있다. 이런 상황이 이제 올 수 있다는 거죠. 이제 균형적인 세계가 무너지고 모든 컨텐츠만 하지 않고 그 콘텐츠만 이제 즐기게 되는 상황이 이제 벌어질 수도 있고요. 그런 이제 좀 불균형한 그런 상황이 좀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게임 밸런스 유형에는 이제 세 가지 유형이 존재할 수 있어요. 유저와 유저 사이의 밸런스, 그리고 시스템과 유저 사이의 밸런스, 그리고 시스템과 시스템 사이의 밸런스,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질 수가 있고요. 네, 유저와 유저 사이의 이제 밸런스는 유저끼리 공평한 경쟁이 가능하도록 이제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을 의미하고요. 뭐 예를 든다면 실력이 비슷한 유저들끼리 매칭하여 경쟁할 수 있도록 뭐 Elo rating 공식을 통해서 매칭시키는 것이죠. 뭐 Elo rating 공식은 그 매칭, 매칭을 할 수 있는 뭐 matchmaking과 승점에 대한 이런 공식이에요. 승점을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그거는 후반대에 다시 예, 말씀을 드릴 거예요. 혹은 이제 in-app 결제한 유저가 결제하지 않은 유저보다 더 빠른 성장이 가능하게 하는 것 등이 이제 포함되죠. 그게 이제 유저와 유저 사이의 밸런스, 그리고 유저와 시스템 간의 밸런스. 네, 시, 시스템과 유저 두 가지를 유기적으로 보는 거죠. 유저가 이제 게임을 진행하면서 진행한 정도에 따라서 주어지는 보상이나 그리고 성장 정도의 밸런스를 의미하는 거고요. 성장이 너무 빠를 경우 콘텐츠 소비가 빠르기 때문에 이제 재미가 없고, 너무 느릴 경우에는 좀 루즈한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저가 지루하지 않으면서 적당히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성장 속도나 보상 등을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네, 다음으로 네, 시스템과 시스템의 밸런스가 있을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유형으로. 네, 시스템과 시스템 사이의 밸런스는 뭐냐? 네, 각 게임의 요소들 간의 밸런스를 맞추는 거죠. 뭐 직업 간의 밸런스, 콘텐츠 간의 밸런스 등이 이제 포함될 수 있고요. 네, 시스템 사이의 밸런스가 맞지 않을 경우 플레이어가 사용하지 않거나 필요로 하지 않는 요소가 존재하게 되고요. 뭐 개발자는 게임 내 모든 요소들이 플레이어에게 있어 유효 가치가 있도록 밸런스를 잘 조정해야겠죠.
네, 그래서 저 세 가지 개념에 대해서 설명했고요. 그 게임 내 밸런스의 영향은 엄청납니다. 예, 밸런스가 잘 맞는가 맞지 않는가에 따라서 예, 유저가 느끼는 재미에 확연한 차이가 존재하고요. 이는 게임 수명에도 영향을 주게 돼요. 그래서 게임 밸런스가 서서히 붕괴됨과 동시에 게임도 끝이 난다고 봐도 되죠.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은 이제 유저들은 불만을 가지고 재미가 떨어지고, 뭐 저 직업만 너무 세, 그니까 게임 접자, 너무 재미없어, 이런 식으로 유저들이 이탈하게 되고요. 유저들의 이탈을 막고자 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이런 식으로 밸런스 조정했지만 이미 늦을 수가 있죠. 네, A 직업을 상향한다. 근데 B 직업이 불만이 있고, A 직업 하향한다. A 직업 불만이 있고, 망가지는 중이죠. 그래서 게임 밸런스는 계속 수정할수록 망가지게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 개발할 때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하고요. 하지만 이제 세상에 완벽한 밸런스는 이제 존재하지 않고요. 누군가에게는 불공평한 상황이 어쩔 수 없이 이제 무조건 나올 수가 있죠. 뭐 이번 패치가 엄청 좋다, A 직업 계속 해야지, 난 너무 싫어, B 직업으로 꿀 빨려 했는데, 이런 식으로 유저마다 다 다를 수가 있어요. 적절한 패치를 했음에도 불만이 있는 사람은 무조건 존재하고요. 최대한 적은 사람이 불만을 가질 수 있도록 유연하게 패치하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완벽한 등가의 밸런스를 맞춘다라는 것보단 게임을 항상 모니터링하면서 게임 메타에 맞게 유연하게 맞추는 것이 좋고, 밸런스 기획자들은 인게임 내 경제 혹은 전투 밸런스를 항상 체크해야 되고요. 체크 후 특정 요소가 너무 도드라지지 않는지 등을 확인한 후 최대한 균형 있게 조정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액션 엠오알피지 게임을 예시를 들어서 밸런스 기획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볼 건데요. 네, 우선 밸런스 기획의 순서 및 과정을 좀 알아야겠죠. 처음엔 이제 전투를 재미있게 밸런스를 맞추고, 그 이후에 이제 전투에 맞춰서 이제 성장 밸런스를 맞춥니다. 또 성장 밸런스에 맞게 보상과 경제 밸런스를 맞추는 순서로 밸런스 기획을 진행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전투 밸런스를 맨 처음 맞추는 이유는 이제 전투는 싸우는 거죠. 싸우는 거를 일단은 제일 먼저 맞추는 이유는 액션 알피지 게임에서 다른 장르 게임은 어떨까요? 다른 장르 게임은 게임 플레이에 대한 밸런스를 재미있게 맞춰요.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뭐냐면 일단은 뭐 돈 버는 건 좀 나중이야. 돈 버는 건 나중이야. 근데 일단은 게임이 재밌어야 되지 않을까? 이거거든요. 그리고 일단 게임이 재밌는 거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의 재미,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갔을 때 바로, 바로 재밌어야 돼. 그리고 여러 번 해도 재밌어야 돼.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이 순서대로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가면은 지-, 재밌어야 돼. 그러니까 한 판, 두 판, 세 판, 네 판 이렇게 짧은 거가 밸런스가 좀 재밌는 밸런스여야겠죠. 성장도 처음에 확확 되고, 네, 재밌, 재미를 느끼고 파-, 빨리 돼가지고. 그래서 요런 처음에 이제 플레이할 때 초, 초반 경험부터 되게 재밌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먼저 맞추고, 전투 하나하나에 대한 이런 거를 손맛 이런 것도 다 고려해서 맞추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오래오래 플레이 하잖아요. 뭐 한 달, 두 달. 그런 게 이제 성장 밸런스를 맞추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돈도 벌어야 되잖아요. 돈도 벌어야 되니까 보상과 경제 밸런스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요 순서대로 한다. 일 번, 일 스텝은 전투 밸런스. 몬스터를 이제 처치하는 기준을 정하기. 뭐 기준에 맞게 전투 공식 세우기. 각 콘텐츠에 몬스터 배치하기 등 전투 밸런스를 재밌게 맞춰요. 게임이 이제 재밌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성장 밸런스, 뭐 레벨업, 캐릭터 뭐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 캐릭터 레벨 상승에 필요한 시간, 레벨 상승 시 올라가는 능력치 등, 뭐 레벨업 말고도 성급 상승이나 이런 것도 있겠죠. 레벨 말고도 다른 성장 요소가 있겠죠. 세 번째는 이제 보상과 경제 밸런스예요. 네, 스테이지 획득 보상, 네, 스테이지 획득 보상, 레벨업, 네, 시간에 맞게 보상을 배분, 그리고 각 아이템의 가치를 정하기 등. 뭐 예를 들어서 스테이지를 돌다 보면 아이템이 떨어져요. 아이템과 뭐 지-, 진화석, 강화석 요, 요런 것들도 이제 네, 뭐 성급 상성을 하기 위한 요런 것들이 막 떨어져요. 그리고 장비도 떨어지고 뭐 강화석도 떨어지고 여러 가지 많이 떨어지죠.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캐릭터의 성장을 위한 재료라는 거죠. 그래서 근데 요런 거를 어떻게 떨굴 건가, 한 삼십 분 플레이하면 얼마나 얻을 수 있냐, 한 시간 플레이하면 얼마나 얻을 수 있냐, 또 십 일, 삼십 일 플레이하면 얼마나 얻을 수 있냐, 이런 것들, 몇 시간 플레이하면 얼마나 얻을 수 있냐, 요런 것들을 이제 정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얻었을 때 무과금으로 얼마나 이제 이런 재화, 재화와 장비 아이템을 얻을 수 있냐, 그리고 이렇게 얻었을 때 요거를, 이 재화를 투자해서 캐릭터를 얼마나 성장시킬 수 있냐를 고려를 해, 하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그냥 노가다, 노가다, 그러니까 무과금 노가다, 예, 돈을 안 쓰고 무과금 플레이를 했을 때 얼마나 네, 시간이 걸리냐, 이 정도 캐릭터를 성장시키려면 이 정도 자원이 필요하고, 얼마나 플레이를 해야지 이 정도 성장이 되냐의 시간을 정해서 성장 밸런스와 보상 밸런스를 같이 맞추겠죠. 그쵸? 그리고 이제 경제 밸런스라는 거는 이렇게 했을 때 이 재화를 획득을 얼마나 하게 할 것인지, 재화를 소진을 얼마나 하게 할 것인지, 그리고 이게 뭐, 어, 예를 들어서 며칠 걸려서 이십 레벨, 한 열흘 걸려서 이십 레벨을 도달하는데 요거를 바로 돈을 써서 이 열흘을 안 걸리게 하고 바로 네, 이 정도 세기, 이 정도 강해지는 그런 장비를 바로 얻을 수가 있다. 그러려면 돈을 뭐 오만 원을 써야 되냐, 십만 원을 써야 되냐, 이십만 원을 써야 되냐, 이런 거를 이제 정하고 그 이십만 원, 십만 원, 오만 원의 네, 고려 그 가치에 맞게 가챠 확률이나 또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상점 가격을 정하겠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세 가지 전투 밸런스, 게임을 재밌게, 성장 밸런스, 그 얼마나 플레이할 때 얼마나 성장하게 할지 이 템포, 그리고 보상 경제 밸런스랑 이제 성장이랑 같이 맞추겠죠. 얼마나 플레이를 했을 때 얼마나 보상 뿌려주면은 이거 가지고 어떻게 성장하고 이걸 돈을 썼을 때 가치는 얼마, 이런 식으로 이제 맞추는 거고, 전투 밸런스랑 성장 밸런스도 굉장히 유기적이에요. 전투 밸런스가 이렇게 전투를 했을 때 이 정도 경험을 가질 때 이 정도 경험을 가지면은 이 경험을 유지하면서 성장을 얼마나 할 수 있다 라고 이제 서로서로 유기적으로 세 가지 전투 밸런스, 네, 성장 밸런스, 보상 및 경제 밸런스가 세 가지 모두 유기적으로 돌아가게 되고, 순서는 전투 밸런스, 성장 밸런스, 보상 및 경제 밸런스 순서로 맞추는 게 이제 편합니다. 네, 그래서 전투 밸런스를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요, 순서상. 그래서 전투 밸런스를 하기 위해서는 아군과 적군에 관해 이해를 해야 돼요. 전투라는 걸 싸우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싸워요? 어, 아군이나 나, 예, 나 또는 우리 편이 있고 적 또는 적 무리가 있겠죠. 예, 그래서 아군과 적군이 있죠. 아군과 적군에 관해서 뭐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선 이제 밸런스 기획을 위한 가정을 해봅시다. 뭐 준비를 한 게임의 상황은 아래와 같아요. 아군은 한 명밖에 없다. 일 대 다 게임이다. 다대다가 아니라 일 대 다 게임이고 아군 한 명밖에 없으며 칼을 휘두르는 화려한 액션과 함께 몬스터, 적군들을 물리칩니다.
모든 몬스터들을 물리치면 이제 강력한 보스를 만나서 전투를 하고 보스까지 쓰러뜨리면 스테이지가 끝이 납니다. 그래서 버튼 터치로 공격 명령을 내리고요. 공격이, 공격 버튼을 누르고 검을 휘둘러서 공격을 하는 거고요. 상황 첫 번째는 플레이어 캐릭터 한 명이 검을 휘두르면서 여러 명의 몬스터들을 해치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상황 이 번, 모든 몬스터 처치 후 보스가 등장하고요. 보스와 전투를 하고 보스와의 전투에서 승리해서 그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거죠. 그냥 쉽게 말해서 예, 잡몹을 때려잡고 <laughs> 잡몹을 계속 수십 마리, 한 이삼십 마리 때려잡다 보면은 보스가 등장하고 보스를 때려잡으면 스테이지 클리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 가볼까요? 그래서 전투 밸런스를 그러면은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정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가 있을까요? 무엇이 있을까요? 예. 전투가 재미있게 되려면 이제 몇 가지를 정해야 하는데, 우선 플레이어가 적을 조우하게 되면 몬스터가 플레이어 공격을 몇 번 맞고 죽어야 플레이어는 이제 재미를 느낄까요? 아래 이미지를 예시를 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과연 이제 몬스터는 플레이어의 기본 공격에 몇 번 맞고 죽어야 재미있을까요? 케이스 일 번은 한 대 맞고 팍 치면은 꽥 이런 식으로 한 대 맞고 쓰러진다. 이 번은 네 대 맞고 쓰러진다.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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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네, 총 네 번 공격하면은 꽥 하고 죽는다. 그리고 삼십 대 맞게 쓰러진다. 파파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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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박. 네, 뭐 이런 식으로 삼십 대 맞고 이제 쓰러진다. 총 삼십 번 공격을 해야지 꽥 하고 죽는다. 그리고 케이스 사는 백 대, 백 대 언제 때리죠? 파파파파파파파. 네, 파파박. 네, 날 새겠네요. 네, 백 대 맞고 쓰러진다. 네, 백 번 공격 중인데 언제 쓰러질지는 이제 모르는 거죠. 네, 이미 많은 경험에서 여러분은 이미 아실 수 있겠지만 몬스터가 플레이어의 공격을 한 번만 맞고 죽어버린다면 너무 허무하게 게임이 끝이 날 거고요. 게임이 너무 허무하게 끝이 난다면은 액션 엠엠오알피지 게임이 과연 재미있을까요? 플레이어는 이제 허무감을 느끼고 게임을 하려고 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몬스터가 플레이어에게 이제 한 대 맞고 사망, 플레이어의 반응, 네, 이렇게 한 대 땡 때리면 꽥 하니까 처음부터 다 한 방이잖아. 게임이 너무 쉽고 긴장감도 없고 할 맛이 안 나네. 지루하다 하지 말자. 이럴 수 있어요. 결국 해당 유저는 게임을 뭐 삭제하게 되겠죠.
물론 어느 정도 캐릭터가 성장한 상태에서 저레벨 구간 던전에서의 한 방으로 처치하는 것은 합당하며 당연하죠. 시원하게 썰어버리는. 하지만 게임 시작 초반부터 모든 몬스터가 한 방으로 처치가 된다면 무쌍으로 인한 쾌감보다는 네, 게임이 너무 쉽고 진행될수록 지루한 느낌만 들 수 있겠죠. 그래서 앞에서 보여준 상황과 반대로 몬스터가 삼십 번 혹은 극단적으로 백 번을 맞고 죽는다면 몬스터 한 명에게 너무나 많은 시간을 쏟게 되겠죠. 보스만 나와 전투하는 보스 레이드 방식의 게임이 아닌 액션 엠엠오알피지 게임의 몬스터 한 명에게 너무 많은 시간을 쏟으면은 게임이 너무 지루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플레이어가 몬스터를 쓰러뜨리기 위해서 백 번의 기본 공격을 시도하고 있어요. 그러면 플레이어 반응은 일반 몬스터 한 명을 한 시간째 <laughs> 공격하고 있다. 이거 무슨 레이드도 아니고 한 명만 계속되니까 지루하네, 끄자. 결국 해당 유저는 이제 게임을 삭제할 수 있죠. 그래서 몬스터를 채집하고 수렵하는 특정 게임 땡땡땡에선 몬스터 한 명에게 수많은 공격을 하고 시간을 쏟아도 유저들은 재미를 느낄 수 있죠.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 이제 해당 게임 특성으로 인한 재미를 느끼는 것이고, 패턴이 많지 않은 일반 몬스터에게 시간을 쏟으면 매우 지-, 지루하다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다른 상용화된 액션 알피지 게임들을 조사해보면 경험적으로 네, 세 번에서 열 번 정도가 적당한 몬스터의 네, 피격 횟수라고 짐작할 수 있고요. 물론 개발자가 생각하는 게임의 난이도 및 플레이 시간에 맞게 조정하겠지만 보편적으로는 삼에서 십 회 사이가 적당한 횟수라는 것을 여러 게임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플레이어가 몬스터를 삼에서 십 회 사이로 공격했을 때 몬스터가 사망하고요. 삼, 십 회 공격했을 때 꽤 음, 적당히 할만할 것 같네. 너무 쉽게 죽지도 않고 너무 어렵지도 않고 이 게임은 이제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래서 몬스터의 종류, 유저의 레벨 및 능력치에 맞게 플레이어가 적당하다고 느낄 수 있는 피격 횟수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일단은 여러분 이제 전투가 재미있는 것이 우선이에요. 전투를 재밌게 일단 기준을 잡는 거죠. 그래서 밸런스를 하려면은 전투, 성장, 네, 경, 어, 경제 밸런스, 전투, 성장, 보상과 경제 밸런스 이런 식으로 잡는데, 일단 전투 밸런스 먼저 잡아야 되는데, 근데 밸런스 잡을 때 여러 가지 기준을 잡거든요. 뭐 수치에 대한 기준, 이거는 이 기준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기준, 기준을 잡고, 기둥이 되는 기준을 잡고 그 기준에 맞춰서 나머지 수치를 맞춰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밸런스는 기준이 제일 중요하다. 근데 기준은 나중에 바뀔 수도 있어요. 만약에 몬스터를 몇 대, 한, 몬스터 한 마리를 상대하는 게 몇 대 때리는 게 괜-, 괜찮냐.
근데 어떤 몬스터는 네 대 맞아서 죽을 수도 있고, 어떤 몬스터는 여섯 대 맞아서 죽을 수도 있고, 어떤 몬스터는 열한 대 맞아서 죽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기준을 세우는 거거든요. 수치의 기준을 세우고 일단 표준화된 어느 정도 샘플링된 그런 밸런스 수치를 만들어낸 다음에 나머지를 조정하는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기준을 잡는 게 중요해요. 근데 기준이 아무것도 없으면은 잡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이야기를 왜 하고 있는가 하면은 밸런스를 잡을 때는 무엇을 기준으로 할 것이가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계속 생각하셔야 될 게 밸런스 기준을 뭘로 할 거냐. 기준이 제일 중요해요. 여러 번 강조하지만. 그래서 여러 가지 요소들을 기준으로 잡을 수 있지만 우선 게임의 플레이, 전투를 재미있게 만든 다음에 네, 성장과 보상 지급을 이제 맞춰나가는 게 자연스럽겠죠. 네, 게임의 여러 요소, 네, 성장, 전투, 밸런스 기준, 네, 경제 보상. 근데 이제 밸런스 기준이라는 건 전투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성장과 경제 보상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처음에 기준 잡을 때 전투를 먼저 잡아놓고 성장과, 성장과 경제 보상을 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잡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 경제 보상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더라도 전투가 재미없으면 플레이어는 떠나기 때문에 네, 이런 기준을 먼저 잡는 거죠. 네, 성장 시스템이 신박하고 보상이 좋으면 뭐해? 몬스터가 백 대 맞을 때까지 죽지 않아. 이거 무슨 재미로 해? 이럴 수 있겠죠. 네, 뭐 이런, 이런 일은 거의 벌어지지 않겠지만 이렇게 냅두는 게임은 없겠죠. 특히 액션 엠오알피지 게임은 전투가 중요하고요. 이 때문에 전투에서 재미있을 만한 수치의 기준을 먼저 잡아놓고 나머지를 그것에 맞춰보자 라는 거죠. 전투 및 여러 요소들이 잘 짜여져 있어도 전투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재미를 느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전투 밸런스 기준을 이제 하나 정해 봅시다. 만약 몬스터를 때리고 해당 몬스터가 네 번의 피격을 당했을 때 죽는 것이 자연스럽게 생각된다면 일단 네 대를 기준으로 전투 밸런스 기준을 잡아봅시다. 나중에 이 기준은 충분히 바뀔 수 있고 다섯 대로 하셔도 되고 여섯 대로 하셔도 되고 그건 맘대로, 맘대로 하셔도 돼요. 사 점 삼 대로 하셔도 되고 소수점 해도 돼요. 어쨌든 근데 이제 정수로 하는 게 편하겠죠. 계산하기. 예. 어쨌든 이런 기준이 충분히 바뀔 수 있지만 일단 잡아야 된다. 그리고 전체를 조율하면서 바꾸면 되므로 일단 이 기준을 잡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잡으세요. 예. 그래서 밸런스 기획자 생각, 보편적으로 이미 출시한 액션 엠오알피지 게임에서 삼, 십 회 사이가 가장 많이 쓰이는 횟수이고, 내가 생각했을 때 플레이어가 몬스터를 네 번 정도 공격했을 때 몬스터가 죽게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울 것 같다 라고 하면 그냥 네 번으로 잡으시면 돼요. 사 번, 네, 네 번.
이런 식으로 해서 공격 횟수가 사 회가 기준이 되고 해당 기준을 통해서 전투 공식과 여러 밸런스를 맞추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뭐 여러 계속 이제 성, 설명했는데 개념적으로 먼저 설명한 거예요. 이런 밸런스, 전투 밸런스, 성장 밸런스, 보상과 겨-, 경제 밸런스 순으로 맞추고 일단 전투 밸런스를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맨 처음에 맞추기 쉬운 거 액션 알피지에서 몇 대 때리면 죽냐, 죽냐 몬스터가 몇 대 때리면 죽고, 어, 일반 몬스터는 몇 대 때리면 죽고 보스 몬스터는 몇 대 때리면 죽냐, 그리고 한 스테이지는 일 분에 끝나냐 이 분에 끝나냐 삼 분에 끝나냐, 요런 기준을 먼저 잡는 거예요. 내가 한 스테이지 오 분 걸리겠다, 오 분 재미없을 것 같아, 이 분 걸리겠다, 요런 식으로. 또는 스테이지별로 다르게 할 수도 있겠죠. 일 스테이지에서 십 스테이지까지는 빨리 끝내게 하기 위해서 몬스터가 네 대 때리면 죽고 보스는 한 사십 대 때리면 죽고, 그리고 게임이 일 분 삼십 초 안에 끝나게 할 거야. 일 스테이지부터 십, 십 스테이지까지는. 근데 십일 스테이지부터 이십 스테이지까지는 일 분 삼십 초 너무 짧으니까 이 분으로 올릴 거야. 그리고 이십 스테이지부터 삼십 스테이지 이후에는 네, 일 분 사십오 초로 조금씩 올려서 나중에 이 분까지 올릴 거야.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별로 기준을 다르게 잡아도 돼요. 네, 플레이 타임. 그리고 뭐 때리는 횟수도 다르게 잡으셔도 되죠. 근데 때리는 횟수 이런 거 다 다르게 잡으면은 좀 잡기가 힘드니까 일단은 하나로 잡고 예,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너무, 너무 복잡해지지 않게 기준은 심플하게 예, 잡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해서 일 강을 이제 마쳤고요. 이 강을 또 네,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